안녕하세요. 배워가는 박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주안동의 정도쉐르빌 A동 401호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소개해드릴 집의 외관인데요. 살기 좋은 주거 공간을 가지고 있고 보시는 것처럼 1층은 필로티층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확실하고요. 전세 가격은 1억, 모든 전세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이제 조금만 걸어가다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큰 길이 나오고요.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버스 환승 시 시민공원역 10분 내외로 추정되고요. 주안역까지는 한 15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외관을 봤으니 이제 내관으로 이제 이동해 볼까요? 네, 이곳이 외부입니다. 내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과는 다르게 엄청 깔끔하죠? 올수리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올수리 중이고요. 등도 밝죠? 이곳은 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각 오후 3시 48분인데 엄청 밝죠? 지금 불을 켜지 않았어요. 지금 내부 수리 중인데 이렇게 달 거고요. 엄청 깔끔해질 예정입니다. 여기가 화장실이고 방금 보셨던 게 작은 방도, 여기가 주방 겸 거실입니다. 싱크대도 새로 했고요. 지금 수리 중인데 물 잘 나오네요. 4층인데도 불구하고 물이 잘 나옵니다. 여기가 미닫이 방인데 거실처럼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방처럼 사용하고 싶으시면 미닫이를 다셔도 됩니다. 불 한번 켜볼까요? 이번엔 신경을 많이 써주셨던 것 같아요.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인테리어 진행 중이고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지금 보시는 곳이 안방입니다. 안방이 꽤 넓은 편이거든요. 여기가 안방이고 이런 쓰레기들은 이제 다 없어질 거예요. 여기가 이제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자리고 베란다입니다. 저쪽 문은 보일러실이고요. 엄청 밝죠? 이 집은 전세 1억, 모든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고요. 융자 없는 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높은 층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바깥에 보시면 이렇게 탁 트인 공간이고요. 에어컨은 여기 설치하셔도 됩니다. 여기 에어컨 구멍이 있거든요. 인테리어를 아주 깔끔하게 진행하고 계셔서 이 집을 직접 보신다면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 집의 가격은 1억, 모든 전세자금 대출 가능하고요. 만약에 픽업을 요청하시는 분들께도 저희가 직접 모셔서 픽업해서 보여드리는 집입니다. 현재 공실이고요. 언제든지 집을 볼 수 있습니다. 평수는 15.8평, 전용 15.8평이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주방 겸 거실 있고요. 이상 황금공인중개사무소의 배워가는 박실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